안녕하세요. 사랑란풍입니다. 이 앞전에 그 진성황화가 지금 발색 변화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지금 오늘 한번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이게 지금 좌측에 보시는 것이 이제 진성황화의 그 개날색 계열이고, 여기 이제 유채색 계열인데, 보시면은 지금 요게 2월 한 25일인가 6일인가 그때 제가 했는데, 요게 아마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그런지 개화가 안 되고 그러고 지금 이렇게 색감은 그대로 남아 있는데 밀어내지를 못하고 있네요. 색은 아주 좋은데 그대로입니다. 지금 야 살짝만 지금 색감이 그대로 유지는 되고 있는데 이 녹색을 밀어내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전히 색감은 좋죠. 이 보시면은 혈판만 이렇게 자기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벌어지고 있네요. 그냥 뭐 밑에 여기 밑에 부위만 화장지로 싸가지고 세워놨거든요. 물에다가 그냥 특별한 관리는 하지 않고 그냥 햇빛에다가 그냥 놔둬봤습니다. 이것도 이제 개화 정상적으로 이제 집에서 꽃대가 달아가지고 특성 파악을 좀 해서 그래야 이 황화에 대한 어떤 정확한 판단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으로 봐서는 진성 황화가 맞긴 하는데, 이제 개화가 완전히 되어야지 정상적인 난 꽃대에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, 근데 이것은 지금 이제 꽃을 더 완전히 개화가 되기 전에 지금 꽃을 따 가지고 본 거기 때문에 아직 발색이 확실하게 지금 밀어내지를 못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힘이 없어 보니까. 근데 이 녀석은 지금 제가 부주의로 목대가 끊어져 버렸는데, 색이 여기 지금 여기 하나 2월 한 25일인가 6일인가 한 그런 기억이 나고요. 여기 아마 28일인가 이렇게 났는데 이 색감도 상당히 좋았는데 위에 파란색은 많이 밀어내긴 했는데 밀어내면서 색감이 빠진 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이제 그 여분으로 남아있는 한쪽 저 꽃대 한 대가 있는데 그것이 아직 지금 개화가 덜 됐는데 그래도 한번 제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두 개는 제가 뭐 햇빛에 뭐 가리지 않고 그냥 정상대로 햇빛에 그냥 노출시켜서 그냥 그대로 놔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특별하게 어떤 뭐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놔둔 상태이기 때문에 뭐라고 정확히 지금 말씀 못 드리겠어요. 근데 이제 이 현 상태로 봐서 진성황화가 확실하게 맞는 것은 맞는데 이제 이 특성 파악이 아무래도 이제 중요하겠죠. 여기 보면은 밑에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얘는 지금 이렇게 꽃을 포일을 벗기는 과정에서 데미지를 많이 입었는지 아예 이렇게 벌어지지도 않고 혈판만 이렇게 빠꾸머니 내밀고 있네요. <laughs> 색감이 이 녀석이 훨씬 좋죠. 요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어떤 뭐랄까 좀 기티가 난다고 그럴까요? 그러죠. 안에 봉심을 보면은 아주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요 녀석은 이제 여분이 없으니까, 꽃에 여분이 없으니까 내년에 꽃을 이제 달는지 안 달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관리를 잘 하면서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. 산에서 자생지에서 내려올 때하고 별반 차이가 없죠. 약간만 지금 더 발색만 밑에서 황색이 밑에 이 꽃 기부 쪽에서 좀 위로 약간 중간 정도만 올라왔던 것 뿐입니다. 지금 보시면 변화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고래에 지금 황색이 그대로 들어있는 것은 그대로 있고, 이 녀석도 지금 색감이 지금 같이 빠져나가면 그런 생각도 들고, 하여튼 이 녀석은 별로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제 특성 파악을 어떻게 잘 하냐, 그게 진짜 관건이겠죠. 또 나머지 이 우측에 있는 꽃봉오리 하나 있는 것을 한번 또 한번 영상으로 한번 만나 보시겠습니다. 지금요 꽃대 여분 있는 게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. 상당히 지금 더디게 피네요. 그때 제가 지금 최단 날짜가 2월 28일로 지금 기억하고 있는데 약 한 10여일, 지금 한 10여일 정도 지났는데 상당히 더딥니다. 색감은 생각보다 그렇게, 제 생각보다는 그렇게 깔끔하게 나오지 않는데, 화통을 안 씌우고 그대로 그냥 산에 있는 그대로 햇빛에 그냥 노출을 시켜놨거든요. 이게 지금 상태는 이제 정확하지 않고 집에서 이제 배양하면서 이 어떤 뭐랄까요, 난에 대한 이제 특성을 좀 파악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죠.
아까 그 보시는 것처럼 아까 꽃대가 이제 부러져 버려 가지고 그것은 목 있는 데가 부러져서 이제 색감이 제대로 표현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완전히 개화가 된 후에도 정상적인 개화가 지금 아니기 때문에 배양을 한 2, 3년 하면서 특성 파악을 해 가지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현재로서는 뭐 썩 제가 생각했던 대로 색감이 나오진 않는데 한번 더 지켜봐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일단 영상으로 한번 올려봅니다. 아무튼 잘 배양해 가지고 멋진 황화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잘 한번 더 배양을 해 봐야겠죠. 하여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